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시간이 표정이 제일 밝은 것 같아요. 예, 늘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또 올 한 해를 또 잘 마무리하고 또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대림절 기간은요, 어떤 기간이냐면 성탄절로부터 사 주 전, 그래서 대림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주일을 보내고 나면 뭐가 다가와요? 성탄절, 성탄주일이 다가옵니다. 먼저 여러분 앞에 보시면 이 성탄목 너무 멋있지 않나요? 네, 이 성탄목을 잘 보시면 뭔가 매달려 있죠. 예, 한 주에 한 개씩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은 사과. 이 사과를 왜 여기 달았을까요? 우리의 죄를 상기시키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면서 이 성탄목을 보면서 이 사과는 우리의 죄를 상기시키는 그 의미이기 때문에 성탄목을 볼 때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경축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는 그 절기가 바로 대림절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은 보통 십일월 마지막 주나 십이월 첫째 주인데 이 절기가 바로 모든 교회력의 시작입니다. 시작. 그래서 이 대림절을 시작으로 일 년의 교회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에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점검하는 기간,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세우는 그러한 절기가 바로 대림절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에는 깊은 기다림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대림절 색상은 참회와 준비와 설렘을 뜻하는 어떤 색깔요? 보라색. 대림절 기간에는 그래서 저희 목사님도 스토어를 보라색으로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에 보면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냐면 재난에 대한 징조들이 나옵니다. 먼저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 너무나도 많은 교주들이 있습니다. 이단이 있습니다. 교회를 어지럽히게 하고 가정을 무너뜨리는 그런 이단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교주가 특징이 뭐냐면 자신이 재림주 예수 그리스도다, 자신이 하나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종말의 때가 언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뭐예요? 교주 이단입니다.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난리가 있고 전쟁이 있고 기근이 있고 지진이 있다라고 합니다. 무슨 징조로? 재난의 징조로. 여러분, 지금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크라이나, 러시아뿐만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 하마스까지 또 어느 곳에서 전쟁이 터질지 몰라요. 가만히 보니까 이 중국이 이제 대만을 공격하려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 난리가 납니다. 이 미국과의 또 한국과 북한과의 이런 뭔가 불씨가 되면 이 지구상에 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기근, 세계 곳곳에 기근이 심합니다. 지진, 여러분 엊그저께 십이월 일일 우리나라에 지진 난 거 아시죠? 몇 시에? 네 시 오십오 분쯤. 저도 새벽 기도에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는데 핸드폰에서 뭐 갑자기 경고음이 얼마나 크게 나는지 제가 깜짝 놀랐어요. 보니까 경주에 사 점 일 지진이 일어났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 필리핀에 칠 점 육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여러 가지 재난 징조가 너무나도 많아요. 거짓 선지자들, 전쟁, 난리, 기근, 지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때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깨어 있으라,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유혹하는 거짓 가르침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말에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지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그럼 이 말씀 믿으십니까? 하나님만 아세요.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몰라요. 하나님만 아신다고요. 이 주제는요, 이후에 삼십구 절에서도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오십 절에도 이와 유사한 주제로 얘기합니다. 아무도 모른다. 그 임할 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이 계시나 환상을 통해서 그 누구에도, 누구에게도 재림의 시기를 알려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봐요, 얼마나 쉽습니까? 그런데 환상을 봤다, 계시를 받았다, 언제 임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다 뭐예요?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다 이단 교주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수많은 영혼이 그게 뭐가 맞다고 그 미혹되어서 다들 그렇게 엄청 몰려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재림의 날에 대한 비유적인 말씀을 몇 가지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노아의 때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할 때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노아의 그 방주, 누구만 들어갔어요? 노아만, 그의 가족만 들어갔어요. 나머지는 어떻게 된 것입니까? 다 물로 인해서 다 멸망당했어요. 그처럼, 그처럼 주의 재림도 그렇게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 시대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노아가 방주를 만들면서 이제 심판이 곧 온다, 준비하고 기다려야 된다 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노아 시대의 다른 사람들은 현재의 일상에만 몰두해 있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냥 흥청거리고 즐거움으로 사는 것, 거기에 안주하여 살아갔습니다. 창세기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모든 육체를 다 멸하리라, 다 죽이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노아는 그 말씀을 믿고 오랜 세월을 거쳐서 그 방주를 비웃어서 조롱해도 끝까지 그 방주를 만든 거예요. 어디다가 만들었어요? 바닷가에 산에 만들었어요. 산에. 그래서 결국 그 모든 백성은 그 말을 듣지 않고 다 멸망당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현재의 삶에 안주해서 조금도 미래를 내다보지 않는다라면 우리도 임하면 우리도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웁살라 대학의 어떤 팀이 이 잠에 대해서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잠을 편하게 자게 하는 한 그룹, 또 한 그룹은 잠을 못 자게, 잠을 자지 마라 깨워가면서 이게 연구를 했는데 어떤 결과가 일어났냐면 이 잠을 못 잔 그룹은 신진대사율이 이십 퍼센트가량 감소되었습니다. 혈당 수치는 높아지고 당뇨도 높아지고 스트레스 지수도 증가되고 식욕을 증진하는 호르몬이 증가되어서 살도 찌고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사람을 오 일 동안 백이십 시간 동안 잠을 안 재우니까 어떻게 되냐면 피해 망상, 환각, 방향감각 상실, 정신착란 이런 현상들이 일어남을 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 일 동안 한번 앉아보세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반드시 일어납니다. 여러분, 하루만 우리가 앉아도 어떻게 해요? 몽롱하고 뭐가 뭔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깨어있으라는 것은 잠자지 말고 깨어있으라는 말입니까? 아니에요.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깨어있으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두 번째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 잘 들어보십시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이 동사가 계속 반복됩니다. 데려간다, 버려둔다. 데려간다, 버려둔다. 이거는 여러분, 이 동사는 수동태예요. 다시 말해서 이 데려감, 버려둠에 주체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주체자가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준이 뭐겠습니까? 뭐 예뻐서 데려가고 힘세서 데려가고 약해서 버리고 쓸모없으니까 버리겠다라는 겁니까? 아니에요. 그 기준은 분명합니다. 뭐예요? 깨어 있다라는 거예요. 깨어 있지 않으면 버려둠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두 사람이 있어요. 두 사람이. 그런데 왜 한 사람은 데려가겠습니까? 깨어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데려가는 거예요. 또 한 사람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신앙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깨어 있다라는 것은, 데려감의 기준이 되는 이 깨어 있다라는 것은 준비를 했느냐 안 했느냐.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고 그 종말을 준비했느냐 안 했느냐, 그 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깨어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남편, 아내, 아들, 딸, 둘이 있다고 보십시다. 나는 데려가는데 내가 사랑하는 우리 아들을 안 데려가. 그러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늘 가장 가까이 있는 친구가 있는데, 가장 친한 성도가 있는데 나는 데려가고 이분은 안 데려가. 그럼 기분이 어떻겠어요? 원통하고 막 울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데려감을 당하기 위해서 깨어있다라는 것은 복음을 날마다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늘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멸망길로 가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반드시 구분하십니다. 데려가기도 하시고 버려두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자녀가, 사랑하는 가족이, 사랑하는 친구가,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 깨어있다라는 것은 뭐예요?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누구처럼? 마산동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이 어디 한번 보자 했을 때 늘 우리 가슴에 한 영혼이 있는 거예요. 전도 대상자가 있는 거예요. 일 년 걸려도 괜찮아요. 십 년 걸려도 괜찮아요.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뭐예요? 깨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데려감과 버려둠의 기준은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이렇게 심방 가다 보면 이 공통점이 있어요. 목사님, 우리 아들, 딸 내가 기도 많이 했는데 이제는 포기했어요. 알아서 돌아오겠죠 뭐. 중고등학교 때 열심히 했으니까 때가 되면 돌아오겠죠. 이 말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집사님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지금도 말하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요? 언제 임할 줄 모르니까. 주님께서 언제 재림하실 줄 모르니까 아이고 때가 되면 돌아오겠죠. 우리 신랑, 우리 남편, 아유 내버, 내버려 둬요 그냥. 알아서 오겠죠 뭐 때가 되면. 이게 아니라고요. 더 간절하게 언제 주님께서 임하실지 모르니까 지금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그렇습니다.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특별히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늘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으라, 그렇게 강조하셨습니다. 또 주님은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보면 이 도둑의 비유를 듭니다. 사십삼 절 보니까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오늘 밤 열두 시에 여러분들 집에 강도가 도둑이 침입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문을 걸어 잠그고 전기 가스총을 들고 오기만 와봐라, 내가 바로 그냥 넘어뜨려 주겠다. 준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냥 날마다 편안하게 하나님 주시는 잠을 주셔서 푹 잡니다. 도둑이 언제 올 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유의 말씀이 뭐예요? 방심하다가 유혹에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도둑이 언제 올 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을 가만히 보세요. 그 예수님을 늘 같이 따라다니고 같이 설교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그 행하신 모든 기적들을 보고 같이 다녔지 않습니까? 그런데 방심했어요. 기도하라고 했는데 자버렸어요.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신데 다 도망쳤어요. 이런 제자들의 실패와 어리석음을 우리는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시. 깨어 있으라, 준비하고 있으라. 이 두 가지입니다. 왜요? 인자가 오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인자는 언제 올 줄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준비하는 것이 뭘까요? 이 종말을 준비한다는 것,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현실의 삶에 충실하는 거예요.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 직장 생활에 충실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가르치면 가르치는 일에, 내가 누구를 뭐 이렇게 사업하고 있으면 사업하는 일에, 교회에서 성도로 직분자로 살아가면 그 직분에 맞게 현실에 충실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생은 그냥 공부할 때 공부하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껏 사랑하는 거예요. 그 현재의 생활에 충실하는 것, 그게 바로 준비를 하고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보면 광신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거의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그런 미혹에 빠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가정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학교도 버리고 소유도 다 팔아넘깁니다. 한때 시한부 종말론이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좀 몇 번 있었잖아요. 가끔 신문에 나옵니다. 이런 잘못된 거짓된 선지자에 넘어가가지고 그냥 광신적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냥 곧 오신다고 하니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다 포기하고 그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언제 재림하실지 몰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의 삶에 부끄럽지 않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늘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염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멸망에 초점을 맞춰서 아이고 뭐 멸망하면 다 끝이지, 뭐 준비할 게 뭐가 있어, 그냥 삶을 완전히 자포자기합니다. 그런 것으로 준비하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본문 이후에 나오는 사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에 지혜 있는 종과 미련한 종, 충실한 종과 악한 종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내용은 어떻습니까? 이 충실한 종이 있고 악한 종이 있는데 이 악한 종은 어떻게 해요? 주인이 더디 올 것이다, 한참 뒤에 올 것이다 해서 막 동료를 때립니다. 그리고 막 술에 취해서 흥청망청 살아갑니다. 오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간, 중복적 표현을 써서 주인이 언제 올지를 예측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악한 종은 어떻게 합니까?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그렇게 흥청망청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와서 오십일 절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충실한 종으로, 지혜로운 종으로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는 두 가지 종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누구나 다 죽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개인적인 종말이 언제 임하는지 혹시 아는 사람 있습니까? 그럼 제가 좀 좋겠습니다. 장례를 준비하게. 그러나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요. 그래서 갑자기 또 장례가 나기도 하고 갑자기 또 모든 것 내려놓고 장례를 준비해야 돼요. 이게 바로 개인적인 종말이에요. 그 어떤 사람도 언제 죽을지 몰라요. 빨리 죽을 수도 있고 장수해서 백 세까지 살 수도 있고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또 어떤 죽음이 있느냐? 주님의 재림으로 말미암는 우리 모든 인간들의 죽음, 이거는 우주적인 죽음이라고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적인 죽음이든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우주적인 죽음이든 이때를 알아요, 몰라요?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아버지만 아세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야, 종말의 때가 언젠지 안다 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떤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계시해 주셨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십니다. 여러분 다 믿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여러분도 어떻게 할게요? 할 것 같습니까? 며칠 안 남았는데 뭐 하고 있어요? 열심히 돈 벌겠어요? 열심히 공부하겠어요? 다들 포기하고 교회 와서 다들 주님 회개하고 저 좀 천국 보내주세요, 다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마다 다 넘쳐나고 그게 정말 확실하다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그 종말의 때가 알려지면, 그게 확실하다면 모든 일을 내팽개쳐주고 그냥 여기에만 집착하는 거예요. 또 멀리 남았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니다.
이천백 년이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아직 멀었네. 나랑 상관없네. 아니, 내가 뭐 그때까지 살련가. 나와 상관없기 때문에 또 어떻게 합니까? 그냥 흥청망청 내가 이천백 년이니까 이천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내가 회개하면 되겠다. 며칠 전에. 이런 마음 갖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그 시기를 아무도 모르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릅니다. 안 그렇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이 삶을 내팽개치고 무질서해지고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재림의 시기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지만 너희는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언제 임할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다해서 오늘 복음 전하고 오늘 회개하고 오늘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반드시 죽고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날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오늘의 삶을, 오늘 밤에 임하실 줄 모르기 때문에 오늘의 삶을 우리는 거룩하게, 성결하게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마음으로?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님, 마라나타, 임마누엘, 곧 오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두렵지가 않는 거예요. 늘 감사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답게 종말이 언제 올 줄 모르니까 최선을 다해 주신 직분 사명을 감당하는 지혜로운 우리 마산동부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늘 깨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늘 현실 삶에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깨어 있다라는 것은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오늘도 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멸망하지 않도록, 버려둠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이끌려 데려감을 당할 수 있도록 깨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준비한다라는 것은 오늘의 삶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 누가 보기에도 부끄럽지 않도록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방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버려지지 않고 데려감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악한 종이라 책망받지 아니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지혜로운 종이라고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웅재 목사님이 삶은 기다림이어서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 마지막 가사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아멘. 그럼 삶은 기다림입니다. 그냥 기다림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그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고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삶의 이유인 것입니다. 주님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특별히 이 대림절 기간을 이 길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